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라면 포장지에 그 계란이, 그 포장지예요. 그 계란이, 그 그림에 그 계란이 있으면 계란을 넣으면 맛있다는 그걸 제가 유튜브 쇼츠를 보고서 알았어요. 지금 뭔가 얘기하시려는 분 있을 거예요. 이거 아시는 분들. 예, 그거 헛소문이더라고요. 헛소문이고, 예, 제가 얘기하려는 부분이 그 라면 포장지에 계란이 있으면은 맛있다라는 그런 어떤, 어쨌든 소위 말하는 헛소문, 그게 돌면서 제가 댓글에서 뭐가 봤냐면은 그런 게 시작되니까, 그걸 아직도 몰랐냐고, 나는 알았다 부터 해가지고 온갖 그런 종류의 댓글이 직접 본 게 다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에 대해서 저는 제가 뭐 식품업계 종사자도 아니고 뭐 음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 문외한이에요. 이 관련 일체 어느 그 계열 분야도 몰라요. 그야말로 완전 문외한, 몰라요. 그러니까 댓글을 쭉 보면서 보는 거예요. 모르니까 쭉 보는데 막 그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사람들마다 막 한참 막 얘기가 나와요. 그거 당연한 거를 뭐 이제 알았냐부터 해가지고 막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마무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앞에서 얘기했던 그냥 헛소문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laughs> 지금 되게 짜잘한 얘기 가지고 제가 지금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 주제 자체는 정말 쓰잘데기 없죠. 계란 넣든 안 넣든 뭔 상관이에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헛소문이 하나가 흘렀는데 누군가가 흘렸겠죠. 근데 그 다음에 그걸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그걸 만약에 웃기려고 그런다면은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아니 제가 본 댓글들은 정말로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두 명도 아니고. 그렇게 헛소리가 계속 이어지다가 막바지에 그 헛소문이라고 그냥 누가 그 내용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아주 일목요연하게 논리적으로 그냥 반박을 해버린 거예요. 그냥 쐐기를 박아버려요. 그러면서 끝나요. 근데 이 현상에 제가 다른 거기서 나왔던 다른 그 영상에서도 항상 얘기했던, 어우, 바람 많이 부네요. 가을이 돼가고 있습니다. 항상 얘기했던 그런 군중, 대중에 대한 속성이 적나라하게 나와요. 그 댓글, 그 짧은 그게 정말 군중과 대중의 축약판이에요. 그 자체가 정말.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게 동호회가 됐든요, 그러니까 어떤 뭐 모임이 됐든 어느 분야가 됐든요, 실제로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자전거가 됐든 아니면 운동도 그래요. 제가 운동 오래 했다는 얘기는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27, 8년 됐단 말이에요. 운동만요. 근데 그리고 어느 정도 그 단계에 도달했던 사람이에요. 지금 저하고는 별개로 도달을 했어요. 그래서 뭐 멀리 볼 거 없이 제가 그 어느 정도인지 사람 판단하는 방법은 그 사람 옆에 그 어울리는 사람 보면 돼요. 그래서 뭐 그 어서오션 얘기했고, 뭐 이집트 출신인 김하사 얘기하고, 그 사람들한테 존중받고 심하게는 과한 존경을 받은 적도 있어요. 그건 과해요. 솔직히 제가 그 정도 되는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을 그건 아니에요. 그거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어쨌든 그런 위치에 있었는데, 그런 정도의 그 어떤, 아니 위치가 아니라 그런 정도의 수준에 도달은 했단 말이에요. 일반인이라고 하기에는 아득히 벗어난, 그렇다고 해서 인류라고 하기에는 전혀 그거는 또 닿지도 않는 그런 정도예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운동 많이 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런 대우를 받을 정도면 주변 사람들한테. 근데 제가 얘기하려는 건 뭐냐면, 제가 어느 분야든, 근데 운동만 가지고 얘기하면 실제로 뭐 사람 간의 트러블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 아까 그러니까 그 라면 그 댓글 내용처럼 보면은 대화 내용이 어이없잖아요. 결국은 다 자기들이 가짜 가지고 자기들도 그 진실을 모르는데 거기서 온갖 허영과 허영을 부리고 그 태도도 좋지 않아요. 결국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뭐 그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하고 논하는 뭐 그런 뭐 어떤 이치나 그런 뭐 거기에 내용적인 걸 얘기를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니 이것도 모르냐, 나는 아는데, 뭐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솔직히 되게 추잡스러운 마음이죠. 적나라하게 할게요. 추잡스러운 거예요, 인간이요. 제가 해오신 건 뭐냐면 그런 부류의 인간들 중에요, 절대 실력자는 없어요. 진짜 제가 경험한 중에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막상 그러니까 제가 운동 그 방금 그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아니 저보다 강한 사람이 없냐고요. 아무리 그렇게 제가 뭐 존중받고 존경받고 군대 있을 때도 <laughs> 제가 전혀 동의하지 않지만 제 전우들은 제가 그 한국에서 최강이라고 했어요. 최강의 군인이다 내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세상 그렇게 좁지 않거든요. 세상 넓어요. 예, 그리고 그건 제가 정말 잘하는 부분이었고, 근데 그런 소리를 들을 입장이었, 그런 정도의 오죽하면 그런 소리를 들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건 있긴 있었어요. 근데 정작 그러니까 아까 그 대화처럼 뭐랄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태도가 불손한, 제가 표현한 그 추잡한 그런 형태로 접근을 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인간들 중에 제가 경험한 중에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제 개인 통계적으로 100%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중하를 나눈다고 가정을 하면 대략적으로 하도 안 되는 애들이 그 지랄을 해요. 진짜 글자 그대로 그 지랄을 해요. 인간부터 안 된 거예요, 그거는요. 근데 되게 용감하죠. 그래서 제가 아무리 그러니까 어차피 대단한 사람도 아니었지만, 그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제 주종목은 원래 무술이지만 웨이트만 제외하고 저는 운동을 많이 했어요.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어떤 제 사명이나 목적 때문에도 했고, 그게 사실 무술이고 전술 쪽이지만, 예, 사람을 지켜야 하는 사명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거 말고도 어쨌든 사람이 우여곡절 끝에 저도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데 다 안 풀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원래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 아닌데 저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근데 하필이면 웨이트는 남들 다 하는, 남자들은 다 하는 웨이트만 빼고 다 한 거예요. 웬간한 거는요. 그래서 제 지인들도 잘 알아요. 제 운동 능력이 어떻게 된지를. 왜냐면 오랜 지인들은 그걸 1, 2년 정도가 아니라 10년을 넘게 경험했단 말이에요. 제가 얘기한 벤치 하치프레스만 600을 그거 하고 아령을 50kg 쓰는 그 어서오션도, 그러니까 뭐 마라톤 대회 관심 많거든요. 지금 그런 사람들은 할 때 도와달라고 하고 해서 가서 부족하지만 코칭 해주러 가고 쫓아가서 하는 이유가, 불려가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저한테 틱틱거리면서 아까 얘기했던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그 참 추잡한 그 심보를 드러내는 인간들 중에요. 아까 상중하는 불구하고 중은 불구하고 하도 될까 말까 한 인간들이 언제나 그래요. 진짜 예외 없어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예요. 제가 겪은 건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어서오쇼는 그게 파워리프터고 완력적으로 저보다 언제나 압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옛날 프라임 그걸로 따져도 지금 그 김하사가 저보다 훨씬 세거든요. 그러니까 복싱만 가지고 얘기하면은 체급도 더 크지만 그 친구는 저랑 체급을 같다고 만약에 같게 조정을 해도 아 엄청 세요. 그냥 저보다 더 빠르고 기술적으로도 좋고 그야말로 저보다 더 잘해요. 훨씬 압도적으로. 힘도 엄청 좋고. 못 이겨요. 제가 지금 제 지금 몸 상태 안 좋은 건 항상 얘기했잖아요. 근데 제가 옛날 전성기 있다라고 해도 김하사 못 이겨요. 진짜. 그 정도로 세요, 김하사가. 그러니까 UDT 내에서도 강캐인데 그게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UDT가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부대잖아요. 세계적인 그런 최고 거기 뭐야 하여간 최고 그 전투력을 가진 부대란 말이에요. 미국 네이비실 됐던 그쪽에서 인정을 하는. 근데 그런 부대에서도 그런 부대원들 내에서도 그 완력에 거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김하사가 진짜로. 여러분들 보는 그 강철 부대 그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UDT 중에 김하사랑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얘기를 듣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김하사 진짜 세요. 정말. 생긴 것도 뭐 몬스터 같이 생겼지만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보이는 것보다 10배는 세요. 김하사뿐만 아니라 그 UDT 선수들 눈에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부딪혀 보면요. 그거 보이는 것도 우락부락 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그 실제 힘은 지금 그 보이는 거에 한 10배 정도. 대략. 진짜 그 정도로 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켜주는 거란 말이에요. 진짜 만만치 않아요. 우리를 지켜주는 그 특수부대 거기에 그 정예들은 진짜 괴물이에요, 정말. 근데 어쨌든 원래대로 돌아가서 아니 나를 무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인들 지금 쭉 얘기하는 게 그거 말고도 뭐 근데 그 사람들은 뭐 동호회를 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자전거로 넘어가죠. 그러면은 뭐 제가 보기에도 뭐 저보다 훨씬 나은 사람들 있어요. 한 명씩은 무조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따구 짓거리를 안 해요. 그럴 필요도 없고.
아실 거예요. 그 방향이 전혀 그렇게 흘러가지가 않거든요. 그런 과정이. 이야기 자체가 그렇게 안 흘러가요. 같이 운동을 하고 서로 얘기를 해주고 딱 봐서 잘하는 사람이 아, 자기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보이면은 그거를 정말 친절하게 접근하죠. 대부분은. 그게 전문가가 되면 더 심해지거든요, 보통은요. 근데 그 틱틱거리는 것들 있잖아요. 제가 그걸 표현을 쓰자면 틱틱거리는 것들. 근데 좀 웃긴 거는 그게 맞아도 그 태도는 안 좋은데 정확하게 틀리면서 이것들이 틱틱거려요. 언제나 그래요. 그래서 저는 얘기하면 끝도 없어요. 그 미별동은 공돌이들 집합소잖아요. 그 공돌이 변태들이거든요. 그러면 진짜 보면 다 실력들이 있어요. 다 각자의 그 경험이 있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딱 그 특정 사람한테 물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일단 여기서는 뭐 보통은 name value적으로 볼 때 저희 대전 미별동에서는 그 자전거 고치는 사진작가 그 판다님이 최고 name value를 갖고 있거든요. 아우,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능력도 있지만 그 사람의 성향이 또 그게 있어요. 그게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다 인정을 하지만, 그리고 저는 특히 그걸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많이 올렸고요. 그래서 판다님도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 유튜브 보고 온 사람들이 있다고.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러면은 판다님이 무조건 뭐 다 최고냐 그런 걸 따지지도 않아요. 저희는요. 솔직히 모여있으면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아요. 그 의미가 없어요. 그런 수준의 사람들도 아니고. 그게 아니라 제가 최근에 그 크랭크 얘기를 그 지금 영상 아직 안 올라갔는데 크랭크 그 길이 관련해서 누구한테 자문을 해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정작 타사자라님한테 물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MTB를 타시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각 영역이 있다는 얘기예요. 마치 우리가 그 의학 관련해도 이가 아프면 치과 의사한테 가야 되잖아요. 무조건 유명한 그 뭐 교수님을 가는 게 아니라 이가 아프면 치과 의사한테 가야 되고, 배가 아프고 뭐 어쩌고 막 속이 그러면 뭐 내과나 막 그쪽을 가잖아요. 우리가 뼈가 부러지면 정형외과를 가야 되고, 뭐 거기서 유명한 분들 뭐 또 있겠지만 뭐 그런 걸 떠나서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은 그 과정이 아주 건조하고 차갑고 냉정하게, 그러면서도 친절하게 그냥 정보가 오가는 거예요. 제가 묻고 사사자라님은 그냥 친절하게 거기에 대해서 아, 이러이러한 정보가 있고 MTB 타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자기가 경험한 건 또 이런 부분이 있고 막 이런 정보를 그냥 쭉 주시는 거예요. 그냥 그런 식인 거예요. 그리고 그게 가장 세상에 흘러가는 바람직한 모습인데 그 틱틱거리는 새끼들은 지가 맞지도 않는데 언제나 그 지랄을 한다는 얘기예요. 아주 저질이에요. 그런 인간들이 동호회도 동호회라면 동호회마다 한 명 이상은 꼭 있고요. 그 조직이든 사회든 반드시 있어요. 그리고 특히 뭐 제가 얘기했듯이 그 댓글에는 수도 없이 보이고요. 그러니까 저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질 나쁜. 그리고 제가 항상 악시했던 거기에 허세가 들어가고, 허세는 지성과 반비례한다는 거, 정확하게 반비례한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얘기했단 말이에요. 지성이 있는 사람들은 허세에 먹힐 이유부터가 애초에 없고, 그리고 사명하고 거기에 책임하고 자신의 갖고 있는 실존적인 힘에, 진짜로 갖고 있는 그 힘 때문에 의무감과 방금 이야기했던 사명, 심하게는 책임, 심하게는 사명을 갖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일목요연하게 전달해서 사회에 이바지를 할까, 자기가 인지를 하든 안 하든 간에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경향이 있다고요. 그것도 아주 강한. 근데 반면에 지식도 없고 경험도 없는 무능력한 인간들이 근데 허세에 휩싸이고요. 그러니까 지식과 그게 없다고 해서 허세에 휩싸이는 건 아니지만 그런 인간들이, 그릇된 인간들이, 지식과 경험이 없는데 그릇된 인간들이 허세에 휩싸이고, 그런 인간들이 결국 틱틱거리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게 그거예요. 아주 저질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계속 얘기하지만 어차피 그 부류 인간들은 그걸 몰라서라기보다는 그 흔한 얘기로 그렇게 생겨 먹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절망적이에요. 저도 얘기하면서. 왜냐면 그 인간들은요, 말을 해줘서 거기서 바뀌는 인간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해도 참, 저는 제가 그 방관자 영상, 무식한 방관자 영상 시리즈 찍으면서도 그걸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게 그 흔한 말 있잖아요. 사람 바꿔 쓰는 거 아니다. 그 말이 갖고 있는 심리적인 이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될 사람은 자기 혼자서 하든 아니면 도움에 의해서 변하든 변해요. 근데 그건 되게 소수예요. 극소수예요. 대부분은 그냥 그런 어떤 유사인간들, 통칭 유사인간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광신도, 답정너 그런 걸 다 포함한 정치적 특정 분야, 그런 그 특정 그 부류들, 그걸 포함한 그 소위 말하는 유사 인간들이 그냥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렇다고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를 할 수도 없고 처리돼도 문제가 있어요. 그거는요. 그건 자유민주주의 그 법의 구조하고 좀 맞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그거를 막상 그런 통제를 하려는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그 방관자 시대에 얘기하는 그 사회 악들이 하는 짓이에요. 의외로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사람들이 어쨌든 그나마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 자꾸 지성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지성적으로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렇게 돼야 되고 그런 분위기가 되면서 점점 그 사람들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분위기가 되고 그러면서 그 유사인간들에 대해서도 밝아져요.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얘기한 유사인간들에 대해서도 밝아지면서 이들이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는, 자연적으로 도태가 돼야 되는 그런 사회가, 그런 미래를 저는 바라고 있고 그렇게 돼야 돼요. 그거 외에는 제가 알고 있는 걸로, 아는 걸로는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어요. 그거를 저희는 아직 모르고 있는 거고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 거고 그 인간들이 사회의 모든 걸 파괴하고 있는 거예요. 작게든 크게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 안에 있는 그 암들과의 사실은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 사회는. 진짜로.